자, 그 다음에 it을 주어로 하는 구문 돼 있잖아. It을 주어로 하는 구문. It은 이제 대명사나 가주어로 다양한 구문으로 쓰인다. 날씨, 시간, 거리, 명암, 요일, 막연한 상황 돼 있잖아. 그죠? 이걸 우리가 이제 문법 시간에 뭐라고 배웠냐면 비인칭 주어라고 배웠을 거예요. 비인칭, 인칭은 없는데 그냥 형식상 써준다는 얘기야. 알겠지? 얘를 비인칭 주어인데 마찬가지 이제 그죠? 해석하지 않아요. 알겠지? 그러니까 그것이 눈이 내렸다가 아니라 밑에 이 백이십 번 보면 눈이 내렸다야. 그죠? Sahara Desert. 그죠? 사하라 사막에 삼십 분 동안. 언제? 이때. 그죠? 이런 것들. How far 거리죠. 얼마나 머니 뜻이거든. 그죠? From A to B 구조야. 얘는. 알겠지? 얼마나 머니 이런 뜻이 나는 거. 그 다음에 월요일이다, 월요일이다. 뭐 그죠? 그런 거. 얘도 비인칭 주어겠죠. 이런 것들 비인칭 주어. 그 요일 나타내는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냥 막연한 상황이죠. 그죠? 얘도 뭐 그냥 얘는 막연한 상황. 상황이 되겠죠. 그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 비인칭 주어는 되게 많아요. 이렇게 쓸, 쓰는 어떤 용법들이. 알겠지? 그래서 뭐 자주 쓰입니다. 이렇게. 알겠지? 일상생활에서도. 알겠지? 자주 쓰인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같은 구문에서도 it을 쓴더라. 숙어로 알아, 알아두더라. It takes 다음에 이렇게 보통 시간이 오면 걸리답니다. 걸리다. 얘는 약간 비인칭 주어로 보기도 하고 가주어로 보기도 하는데 이거는 뭐 문법 학자들이 지들끼리 싸우러, 싸우러 가는 거고 우리는 그냥 뭐 어차피 해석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비인칭 주어가 됐든 가주어가 됐든 간에. 알겠지? 해석 안 합니다. 뭐 여치, 여기서도 숙어처럼 알아두자고 알아두자고 한 것도 아마 그래서 그런 걸 것 같아. 그래서 take 다음에 시간 다음에 이렇게 이 사람 다음에 시간 to부정사가 오면 뭐다? 이런 의미가 되더라. 알겠지? 뭐 그런 겁니다, 지금. 별거 없어 이게. 알겠지? 별거 없다. 자, 그 밑에 it took me a long time. 자, 걸리더라. 이 걸리답니다. 비인칭 주어입니다. 내가 오랜 시간 걸리더라. 알겠지? 내가 오랜 시간 걸리더라. 뭘? Not to judge myself. 내 자신을 판단하지 않는데 뭘 통해서? 다른 누군가의 눈을 통해서. 됐죠? 그 다음에 it seem 얘는 뭐 막연한 상황 같아. 얘도 막연한 상황 약간 이런 의미인데 보이더라. 뭐가 보이니? 그죠? 그 약이, 그죠? 그가 회복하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보이더라. 그러니까 원래도 보면, 그죠? 밑에 뭐 요렇게 뭐 표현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어 보면 it 다음에 seems 한 다음에 that 한 다음에 주어 동사 오는 구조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it을 이 자리로 이동시켜요. 일 번 이동시켜. 두 번째 얘 접속사거든요. 접속사 삭제. 세 번째를 얘를 to부정사로 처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로 볼게. 자, 첫 번째. 자, 얘 주어 이, 얘를 이동시키면 되겠죠. 그죠? 얘를 이동시켜. 그러면 the medicine 됐죠. 그죠? 두 번째 일 번, 두 번째 얘 삭제죠. 그죠? 삭제 이 번, 세 번째 뭐야? 그죠? 얘를 뭐로 바꾼다? to부정사로, to부정사로 바꾸는 거지. 세 번째. 이 구조입니다. 이거 알겠지? 이거 어 요거 뭐 내신 시험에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이거 서술 서술형으로서 알겠지? 잘 나오는 편이니까 그 뭐 그때 한번 다시 한번 공부하는 걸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도 쭉 한번 봐, 봐보세요. 이런 거 쭉 한번 봐보시고 appear란 것도 마찬가지지. 이런 것들도 아이고 쭉 한번 봐보시고, 그럼 to my surprise라고 되어 있잖아. 이건 어떤 거냐면 이 to 다음에 이렇게 소유격, 그 다음에 이렇게 감정 명사가 이렇게 와요. 감정의 명사가 이렇게 왔을 때 얘는 누가 뭐뭐 하게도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 첫 번째 여기에 이 much가 오거나 두 번째 또는 둘 중 하나만 오면 돼요. 둘 중 하나만 오면 돼요. 여기에 이 great한 단어가 오면 돼요. great란 단어가 둘 중 하나야. 그럼 얘들은 강조야. 강조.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냐? 누가 아주 뭐뭐하게도. 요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놀랍게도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그지? happen한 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면 되지. 이렇게. 그죠? 그래서 뒤에 appear, happen 다 나오죠. 그죠? 이런 거 다 보시고 이렇게 같이 공부하면 될 겁니다. 알겠죠?